5월 11일 부활 제6주간 화요일이고요. 요한복음 16장 5절에서 11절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이제 제자들에게 이제 나는 나를 보내신 분께 간다. 그런데도 어디로 가십니까? 하고 묻는 사람이 너희 가운데 아무도 없다. 오히려 내가 이 말을 하였기 때문에 너희 마음에 근심이 찼다. 그러나 너희에게 진실을 말하는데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이롭다. 내가 떠나지 않으면 보호자께서 너희에게 오지 않으신다. 그러나 내가 가면 그분을 너희에게 보내겠다. 보호자께서 오시면 죄와 의로움과 심판에 관한 세상의 그릇된 생각을 밝히실 것이다. 그들이 죄에 관하여 잘못 생각하는 것은 나를 믿지 않기 때문이다. 그들이 의로움에 관하여 잘못 생각하는 것은 내가 아버지께 가고 너희가 더 이상 나를 보지 못할 것이기 때문이며, 그들이 심판에 관하여 잘못 생각하는 것은 이 세상의 우두머리가 이미 심판을 받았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네, 계속해서 어제 복음에 의해서 떠나신다는 말씀을 하시며 성령에 대한 그 말씀을 해주시죠. 떠난다는 말 때문에 어디로 가냐고 묻지는 않고 떠난다는 말 때문에 근심에 차 있는데 진실로 말을 하면 내가 떠나는 것이 너에게 이롭다. 이건 어떤 말이냐면 예수님은 해결사가 아니에요. 구세주고요. 그 구세주라는 의미는 뭐냐면 모든 것을 다 그분이 다 한다는 게 아닙니다. 어떤 철학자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기독교의 최고의 어떤 오해가 뭐냐, 좀 문제가 있다는 게 뭐냐, 왜 자기 죄를 왜 남이 <laughs> 이렇게 지어서 짊어지냐, 예수님에 대한 건데, 뭐 저는 거기에 뭐 토를 달고 싶진 않아요. 다 아시잖아요. 예. 사랑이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하지만 계속 우리는 내 죄를 늘 예수님이 갚기만 바라서는 안 되는 것이 당연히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우리가 깨어나야 돼요. 예수님은 한 번의 십자가상의 희생제사로 십자가를 지임으로써 우리의 죄를 다 구원받아 해방됐는데, 다시 우리가 또 하느님 사랑에서 멀어지면서 죄를 짓는 그 모습도 우리가 책임을 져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고해성사를 보고 보속을 하고 또 거기 합당한 행위를, 보속 행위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선, 단식, 기도 이런 부분들도 계속 연결되어 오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다 할 수가 없어요. 예수님이 떠나셨어요. 이제는 내 안에 있는 예수님, 결국은 내가 예수님의 어떤 그 뜻에 따라서 움직여야 되는 것, 내가 내 잘못을 짊어지고 오히려 약해서 자기의 그 잘못이라고 하는 여러 가지 이유, 병 때문에 또는 어딕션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 실수 때문에 또는 중독 때문에 이런 걸로 인해서 힘들어하는 사람을 우리가 도와줘야죠. 아, 그럼 심리상담가는 뭐 그러면 그 아픈 사람을 뭐하러 도와줘요? 스스로 알아서 하지. 이건 논리의 비약이죠. 그런 점에서는 참으로 주님께서는 보호자가 오시면, 성령께서 오시면 바로 잡아준다는 겁니다. 성령께서 오시면 그동안 우리가 죄와 의로움과 심판에 대해서 우리는 잘못 생각했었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러한 죄와 의로움과 심판, 하느님 나라로 오셔서 이것을 모든 굴레에서 벗어나도록 초대해 주신 거거든요. 하늘나라가 다가왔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회개라고 하는 것은 죄 때문에만 하는 건 아니에요. 모두가 회개를 해야 되는 거죠. 생각을 바꾸는 거, 또 자기의 고정관념을 바꾸는 거, 자기 마음을 좀 다시 이제 고쳐먹는 거, 몸도 아프면 회복하는 이런 걸 얘기하는 거죠. 회개를 하면, 회심을 하면, 그죠? 그리고 복음을 믿어라. 예수님을 믿어라는 거죠. 예수님 믿는 거 제가 말씀드린 6가지예요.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뭡니까? 예수님의 그 행동, 예수님의 생각, 이 세 개를 믿으면 돼요. 예수님의 마음은 뭡니까? 두 개예요. 온유함과 겸손함. 이것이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온유와 겸손은 근본적으로 안 보이는 마음에서부터 나타나야 된다는 것이죠. 그다음에 예수님의 행동은 두 가지입니다. 용서고요, 사랑이에요. 자비와 용서는 자비니까 자비와 사랑, 용서와 사랑은 행동이에요. 어쨌거나 자비와 용서와 사랑은 행동으로 해줘야 돼요. 그리고 예수님의 생각은 늘 긍정적이고 또 칭찬을 아끼지 않으시고, 그리고 이 모든 걸 향해서 아버지께 가는 또 이웃에게 가는 일치, 하나가 되는 걸 얘기하죠. 이 6개가 예수님께서 하시는 전부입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행동, 예수님의 생각 6개. 마음은 온유와 겸손, 사랑은 용서와 사랑, 희생이죠. 그죠? 그 다음에 생각은 긍정, 칭찬과 일치, 일치. 일치가 가장 목표예요. 모든 것들의 목표가 일치예요. 온유해야 되는 이유도 일치 때문에 그렇고요. 또 겸손해야 되는 것도 일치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리고 용서도 일치 때문에 하는 거고, 사랑도 일치 때문에 하는 거고요. 칭찬과 긍정도 일치 때문에 하는 겁니다. 이 일치가 모든 선물 중에 선물이고 예수님의 끝없는 생각의 목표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죄와 의로움과 심판에 관한 그릇된 그런 개념으로부터 벗어나야 돼요.
판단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죄 용서의 선포를 하신 분이고 의로움과 심판에 대해서 그릇된 생각을 밝혀주는 것이 성령이신데, 바로 우리가 그런 점에서 살아가는 것은 죄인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우리가 죄 자체라는 게 아니라 하느님의 그런 사랑에서 벗어난 것, 올바른 회개, 생각과 마음과 그 행동에서 멀어져 있는 것이 죄라는 거죠. 예수님의 생각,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이러한 그 뭐겠어요? 행동에서 멀어진 게 죄예요. 윤리적인 것은 두 번째, 세 번째입니다. 이런 예수님의 생각에 가까이 갔을 때 죄라든가 의로움, 심판은 다른 문제가 되는 것이죠. 우리가 죄인이라고 느꼈을 때 성령께서 비춰주시고, 또 하지만 못 느끼는 자가 많다는 것은 성령을 받아야 되는 이유가 되는 것이죠. 우리는 사랑받는 죄인입니다. 그런 점에서 죄가 최악으로 느껴지는 것은 그럴수록 성령이 비춰주는 거죠. 성령은 죄를 우리를 단죄하는 게 아니라 비춰줘서 환하게 해주는 거죠. 그런 점에서 성령은 현실을 보게 합니다. 16장 9절에 나와잖아요. 그죠? 나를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죄에 대해서 잘못 생각하는 것은 나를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여러분, 예수를 믿으세요. 그릇된 죄관, 그릇된 심판관에서 벗어나세요. 멸망이 아닙니다. 구원입니다. 따라서 죄에 빠져 비난받고 사는 이 존재 방식으로서의 죄인은 우리가 다친 손으로 일을 못하잖아요. 정신에 다치면 일을 못하잖아요. 마음에 다치면 일을 못하잖아요. 그런 겁니다. 따라서 하느님 모상이 거주하는 그곳, 정신과 마음에 또 몸에 거주하시는 하느님의 모상에 인간적인 상처를 옮길 수 있지만 주님을 만나면, 예수님을 알아가면 치유가 가능하다는 것을 오늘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잘못된 생각에서 벗어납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 모두 예수님을 믿고 이 아까 말씀 세 가지를 살아갈 수 있고 그걸 품으면 돼요. 온유와 겸손을 품으면 내가 온유와 겸손이 되는 거고요. 또 용서와 사랑을 품고 사세요. 그러면 용서가 나를 용서할 거예요. 또 칭찬과 긍정을 품고 살면 정말 그 공격적인 말을 하지 않을 겁니다. 아셨죠? 이 모든 건 일치를 향한 거죠. 우리도 하루도 일치가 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성부와 성령님께서 여러분 모두를 강복합니다. 감사합니다.